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TUP모드 기반 모드 모음집 가이드입니다. 먼저 TUP 모드만 사용하실 경우에는 아래 네 가지 모드만 사용하시고, 그 외에 추가적으로 편의성 모드를 추가하실 분들은 아래 모드들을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모드 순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와 같이 똑같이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헷갈리실까봐 이제 번호는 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드 모음집을 구성하고 있는 모드들의 간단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TUP 모드 세트입니다. 이 모드는 퍼즐 일러스트, 퍼즐 쓰리디, 퍼즐 스킬의 통합 모드입니다. 자, 두 번째는 팩션 고유 유닛 reskin 모드입니다. 세 번째는 일반 유닛 reskin 모드입니다. 네 번째는 낭만 유닛 reskin 모드입니다. 다섯 번째는 혈흔 효과를 좀 더 현실적이게 해주는 블러드 모드입니다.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블러드 디엘씨가 필수고요. 다음은 정강 손인의 모델링을 좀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모드입니다. 일곱 번째는 낙마 방지 모드, 여덟 번째는 좋은 trait과 나쁜 trait를 구분해주는 모드, 아홉 번째는 외교 시작 전 카메라 위치를 복원해주는 모드, 열 번째는 모든 인트로를 스킵해주는 모드입니다. 열한 번째는 전투 카메라를 좀 더 높고 낮게 보여주는 모드고요. 열두 번째는 지역명, 세력, 칭호 등을 변경해주는 모드입니다. 그 다음은 개혁 삼 턴 모드, 그리고 개혁 사 턴 모드, 마지막으로 삼국지 토탈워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플레이어 이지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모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자, 이제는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블러드 모드 같은 경우는 블러드 디엘씨가 필수고, 스팀 모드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서 파일을 받아서 삼탈워 데이터 파일에 넣으셔야지 모드가 잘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 모드 순서는 모드 매니저 앞에서 소개해드린 이미지와 똑같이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잊지 마시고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는 개혁 모드 같은 경우에는 취향껏 삼 턴 모드, 사 턴 모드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플레이어 이지 모드인 입문용 모드는 삼탈워가 정말로 어려운 분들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걸 깔면 정말 쉬워지거든요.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제가 만든 모드 모음집으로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삼탈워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